제2외국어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외국어를 잘하시거나 특출나시거나 자기만의 색깔이 전 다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나만의 장점이 무엇일지 잘 살펴보고, 저는 국제개발협력의 매력이 자기가 공부한 것을 남한테 나눌 수 있기 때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혼자 가진 목표는 짧기 마련인데 함께 공동으로 가진 목표는 굉장히 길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코피아와 코이카 프로그램을 통해 해외 파견을 다녀온 이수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코피아는 농촌진흥청에서 운영하고 있는 프로그램으로 개발 무상원조 프로그램 중에 하나예요. 한국의 다양한 농업 기술들을 이제 해외에 보급하고 전수하는 그런 사업이 되겠습니다. 코피아 볼리비아 센터에 파견이 되었고요. 볼리비아는 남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볼리비아에서 감자 부분에서 이제 농업 연수생으로 다녀왔습니다. 농업 연수생은 이제 파견이 되어서 그 지역의 현지인 분들과 파트너가 되어서 같이 한 작물을 맡아서 그 작물에 대해서 연구하고 그 연구를 이제 마지막에 발표하는 게 이제 연수생의 패턴이 되겠습니다. 저는 볼리비아 파견 기간이 2016년도 8월부터 2017년도 1월이라서 6개월가량 진행했습니다. 저는 가장 좋은 거는 정말 현지인 분들과 함께 정말 많이 부닥칠 수 있는 기회가 많다는 게 굉장히 저한테는 장점으로 다가왔어요. 농업 일이라는 게 사실 혼자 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항상 같이 있어야 되고 같이 연구하는 걸 도와줘야 되기 때문에 이 현지인과 일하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내내 붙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같이 붙어 있으면서 이 나라 문화도 쉽게 쉽게 이해할 수 있고 연구하고자 하는 분야도 같이 논의하는 시간이 많아서 저처럼 약간 소통하는 거 좋아하고 함께 이렇게 논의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정말 이 기회가 어디서는 볼 수 없는 그런 기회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 현지인들의 생활에 대해서 정말 잘 알 수 있습니다. 저는 볼리비아 코차밤바라는 지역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지방 쪽으로 파견이 되기 때문에 좀 더 현지인들의 실제 모습들, 그리고 현지 분들이 어떻게 생활하는지 잘 체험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농촌진흥청처럼 볼리비아 내에서도 이제 농업에 관련된 기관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기관과 이제 협업해서 함께 이런 컨퍼런스라든지 한국 농업에 대해서 함께 알려주고 전수 보급하는 그런 활동도 진행을 했었고요. <laughs> 볼리비아에는 또 이제 코이카, 자이카가 있는데요. 코이카는 이제 한국의 해외 봉사 단원분들이 또 볼리비아에 있기도 하고, 그다음에 자이카라고 해서 일본의 해외 봉사 단원분들도 계셨어요. 그래서 같이 코이카, 코피아, 자이카 이렇게 세 기관이 함께 아이들 교육 봉사라든지 이런 주말에는 이제 그런 경험을 했던 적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식물생명과학과, 이렇게 식물 분야, 아니면 저처럼 원예생명과학과, 농업에 관련된 전공학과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제 적극적으로 지원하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이제 어학 부분도 지원할 수 있는데요. 통역으로 지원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프랑스어 학과라든지 아니면 스페인어 학과 분들은 이제 또 이제 통역으로 지원하셔서 그 나라에 파견돼서 직접 그 언어를 많이 또 이제 활용하실 수 있고 통역의 경험을 넓힐 수 있어서 아마 일석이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국제협력단이 바로 코이카인데요. 이 코이카에서는 이제 개발협력 사업을 위주로 진행을 합니다. 개발협력이라는 건 이제 개발도상국에게 경제적, 사회적으로 빈곤 퇴치를 위해서 이제 진행하는 그런 사업들을 다 개발협력 사업이라고 저희가 칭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 중에서도 이제 교육 분야를 지원을 해서 에티오피아의 코이카 프로젝트 해외 봉사단의 경험이 있습니다. 저는 교육 중에서도요, 문해 교육을 진행을 했었었는데요. 이 문해 교육이라는 건 이제 글을 읽거나 쓸 줄 모르는 것에 대해서 가르치는 것을 말합니다. 저희의 계획은 이제 오로미아 지역의 그 초등학생 아이들에게 언어를 가르쳐주는 거였는데 오로미아어를 가르치는 거였어요. 근데 저희도 오로미아어를 몰랐기 때문에 오로미아어를 공부하는 게 사실상 저희 단원들의 가장 큰 미션이었죠. 그래서 저도 제가 파견된 알렘게나 학교에 가가지고 그때 이제 처음으로 교장 선생님과 논의를 하기 위해 학교를 방문했었는데 제가 동양인이다 보니까 아이들이 너무 신기해했던 거예요. 그래서 저를 막 따라오면서 손 이렇게 잡아달라고 손도 이렇게 뻗고, 그래서 저는 그게 너무 신기하면서도 아이들한테 좀 고마웠죠. 이렇게 처음 본 이방인이라서 사실상 좀 두렵고 그랬을 텐데 되게 많이 궁금해해줘서 호기심 가져줘서 전 되게 고마웠습니다. 저는 사실 나라보다는 교육 프로젝트에 관심이 많아서 교육 프로젝트를 보고 이제 에티오피아를 지원을 했었고요. 에티오피아 나라에 대한 정확한 지식은 사실상 그렇게 많지는 않았습니다. 그냥 커피의 나라 정도? <laughs> 나라마다 다양한 프로젝트를 하기 때문에 예를 들면 뭐 아시아 국가에서 뭐 태권도 단원을 뽑기도 하고, 뭐 아프리카에서 뭐 교육이나 보건 분야를 또 뽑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그 프로젝트의 성향을 보고 갔습니다. 아무래도 언어 분야는 조금 그래도 영어의 기본 생활 소통 정도는 할 수 있을 정도로 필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그 나라에 가서 내가 정말 아이들 봉사를 위해 할 수 있다라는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과 자신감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아이들을 굉장히 좋아했기 때문에 그 점을 강하게 면접 때 어필했었던 것 같습니다.
코이카 YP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누는데, 이제 해외 파견을 하는 YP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국내에 파견되는 YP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저는 국내에서 이제 YP 활동을 했었고, 한국기초교육개발원이라는 NGO에서 7개월가량 진행했습니다. 한국기초교육개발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환경교육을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환경교육을 진행하는 프로그램을 많이 만드는데요. 저는 이제 그 환경교육의 프로그램을 만든다든지 아니면 프로그램 홍보를 한다든지 이런 활동을 했었습니다. 제가 에티오피아에서 사실상 환경의 심각성을 좀 깨달았었는데요. 우리 한국은 쓰레기통이 있잖아요. 근데 그곳은 길거리에 쓰레기통이 그렇게 많지 않다 보니까 이제 길거리나 이런 곳에 쓰레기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그러한 쓰레기들을 이제 소나 닭들이 주워 먹는 모습을 저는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환경 분야에서 저도 좀 도움을 나중에 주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제가 꼭 이런 공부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개발협력의 매력에 푹 빠져서 현재 그 대학원에 진학해 있습니다. 그래서 대학원에서 국제개발협력학과 전공으로 이제 현재 학업을 이어가고 있고요. 이 학업을 하면서 제가 느낀 것은 이제 저희 개발협력이 굉장히 다양하고 또 굉장히 넓구나. 그래서 공부해야 될 것이 굉장히 많구나 라는 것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제 장점을 많이 면접 때 어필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제 장점은 사실 자신감과 꾸준히 노력한다는 점이 될 것 같은데요. 외국어나 이렇게 제2외국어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외국어를 잘하시거나 특출나시거나 정말 잘하시거나 이런 분들이 많은데 자기만의 색깔이 전 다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나만의 장점이 무엇일지 잘 살펴보고 저만의 비결이라고 하면 꼭 나는 가야 된다 라는 그런 자신감 그리고 간절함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면접을 봤을 때 면접관님들이 좀 긍정적으로 생각해 주시지 않으셨나라고 생각이 들고요. 저는 국제개발협력의 매력이 자기가 공부한 것을 남한테 나눌 수 있기 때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혼자 가진 목표는 짧기 마련인데 함께 공동으로 가진 목표는 굉장히 길거든요. 제가 한 공부가 남을 위해 쓰여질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이 개발협력의 매력인 것 같고요. 개발도상국 사람들과 화합하고 뭔가 성과를 이뤄낼 수 있다는 점이 아마 굉장히 이 업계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을 가슴 뛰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청소년 분들도 너무 겁먹지 마시고 우리 모두 하나하나 다 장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장점들을 잘 살려서 조금 두렵지만 지원해보는, 그래서 결국에는 모두 원하시는 국제기구의 경험이라든지 개발협력에 대한 경험을 잘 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화이팅!